또! 아! 네. 하나, 둘, 셋. 손에 힘이 없어 지금. 손 아프다니까. 아니, 아프다고요. 두 번째 손가락. 안녕! 아우, 또 되게 냉랭해. 아우, 너무 떨려. 어떡해. 아, 이제 바늘 들어온다. 빨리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
따끔해요.
아! 아!
구름 나오잖아요, 이렇게.
아! 아!
네, 끝났어요.
아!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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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나!
<laughs> 진짜인 거예요?
아! 진짜 진짜 찐. 또!
마지막.
아!
예, 이제 내일이면 좋아질 거예요.
감사합니다. 아! 와!
나오는 길이 만들어져야 좋아져서.
네, 감사합니다. 아.
아, 저기 대일밴드만 있으면 됩니다.
근데 나 붕대 한번 감아보고 싶은데. 아, 너무 아파. 웃어?
이거 잠깐만.
웃어? <laughs> 아, 카메라 찍고 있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아, 클리어. 이거 내가 얼마나 아팠는지 알아요? 어제부터?
진짜 아파요, 이거.
살짝만 닿기만 해도 아! 이렇게 되는 그 정도였거든요. 와. 아유, 네. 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또 제가 다음에 오실 때 제가 맛있는 거 제가 쏠게요. 이리고 또.
네, 기대하겠습니다.
아, 예.
이거
됐단 얘기는 안 하시네요. 예. <laughs>